매경닷컴 MK스포츠 강대호 기자, 이민호가 4일 이태리로 활동명을 바꿨다. 본명은 여전히 이민호를 쓴다고. 배우 이민호, 이제는 이태리로 불리는 해당 연기자는 2018년 데뷔 20년째를 맞이했다. 나이는 20대 중반이나 아역 출신이라 가능한 경력이다. 1998년 SBS 드라마 순풍산 부인과 능 구 이민호, 현 이태리의 데뷔작이자 출세작 그리고 여전히 그의 대표작이다. 이미지 원본 보기 이민호가 이태리로 활동명을 바꿨다. 본명은 그대로 이민호를 쓴다고. 구 이민호, 현 이태리 SNS 사진. 당시 구 이민호, 현 이태리가 순풍산부인과에서 맡은 배역 정배는 여전히 해당 배우의 별칭으로 통한. 다. 시트콤과 구 이민호, 현 이태리의 인연은 2006년에서 2007년 거침없이 하이킥으로 계속됐다. 주연 이순재의 아역으로 출연한 것이다. 20년 연기 경력에서 주연 드라마가 2편밖에 없다는 것은 구 이민호, 현 이태리의 약점이다. 2005년 KBS 마법전사 미르가온과 2012년 SBS 옥탑방 왕세자가 여기에 해당하는 작품이다. 가장 최근 대중의 구 이민호, 현 이태리가 각인된 것은 2012년 MBC 드라마 해를 품은 달일 것이다. 정일우가 맡은 극중 배역 양명군의 아역으로 출연하여 순풍산부인과 정배를 기억하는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다. 구 이민호, 현 이태리는 영화에도 지금까지 7편에 나왔다. 2010년 비와 2013년 런닝맨, 2014년 춘학당, 풍기문란 보쌈야사 이주연으로 등장한 개봉작이다. dogma01@makyung.com 재생버튼 아이돌 B컷 사진 모음전 재생버튼 클릭 핫 뉴스 MK스포츠.